자, 두 번째 과목 청소년 이해론 선택 과목이죠. 아, 청소년 이해론과 청소년 수련활동론 두 과목 중에서 선택 한 과목을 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선택 과목들은요, 어, 너무 많이 공부하면 안 돼요. 제가 생각할 때는 딱 삼 일이면 됩니다. 딱 삼 일 공부하고 팔십 점 맞고. 이 공부는요, 어렵게 공부하면 한두 겁도 없어요. 근데 쉽게 공부하면 또 엄청나게 쉬워요. 무지하게 쉬워요. 아주 전략적인 공부 방법이 필요합니다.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청소년 상담사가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 어렵게 공부해서 그래요. 방대한 양들을 너무 공부를 많이 하니까 불합격되는 겁니다. 나올 것만 엑기스만 쭉쭉 뽑으면 공부 쉽습니다. 홍삼 엑기스, 믿음 천국 불신지옥, 믿으면 합격이다. 그렇습니다. 자, 이십육 번 출발해 보시겠습니다. 다음 중 관념론적 관점에서 청소년 문화의 설명을 모두 고른 것은, 이런 문제 나오면 똑같이 나와요. 똑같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변형돼서 나올 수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답만 체크하는 겁니다. 관념론적 관점이다. 관점은 뭐예요? 체계예요, 체계. 어떤 체계를 설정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답 니은, 리을이다. 니은, 리을 나왔네요. 청소년 행위를 어쩌고저쩌고 체계이다. 리을 어쩌고저쩌고 체계이다. 체계, 체계, 찌찌뽕. 끝. 더 이상 가면 안 돼요. 공부 끝. 너무 쉽지 않나요? 아, 이걸 왜 틀려요? 관념 좀, 관념 발음도 참 이게 안, 안 되네요. 제가 요새 연일 촬영하느라고 지금 막 눈도 붓고 아주 그냥 열강을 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열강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강의 좀 잘 들으셔서 이번 합격 꼭 하시기 바랍니다. 공부를 많이 한다고 합격하는 게 아닙니다. 일 년 동안 공부해도 불합격됩니다. 요령을 모르면. 한 달 동안 공부해도 요령을 알면요, 시간이 남아 들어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청소년 이해론 딱 삼 일 공부하면 팔십 점입니다. 뭐 더 이상 공부하면 안 돼요. 그래서 팔십 점만 맞자고요. 관념, 관념 나오면 뭐예요? 관념은 체계다. 체계, 체계, 찌찌뽕 끝. 나머지 보면 안 됩니다. 이십칠 번 가보시겠습니다. 소년법에 따라 감호 위탁 처분을 받았어요. 감호. 그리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청소년 복지지원법상의 시설원. 문제는요, 저도 출제위원 많이 해봤습니다. 근데 문제를 내다보면 이 글자가 보기에 나올 수밖에 없어요. 노출될 수밖에 없어요. 똑같은 글자가 노출되든지 아니면 의미가 노출되든지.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사람, 특히 수험서, 수험서에 합격을 잘하는 사람들은요, 이 문제 속에 답이 있어요. 여기서 어떤 글자가 있는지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걸 찾아내면 거의 정답입니다. 근데 노력을, 요령을 모르는 사람은 짝정 책 읽고 도서관 가서 열 시간 공부하고 책 읽고 그 다음날 다 까먹고, 도서관 가서 열심히 공부하고 그 다음날 다 까먹고, 어? 발달 심리 한 달 내내 공부하고 그 다음에 심리치료 가면 또 다 까먹고 맨날 그 짓만 하는 겁니다.
그 헛발질이 헛발질. 공부 요령입니다. 지가 다 써있지 않습니까? 청소년 복지지원법상 정답 체크하면 오케이. 청소년 회복 복지, 회복 지원, 청소년 회복 지원, 청소년 복지 지원. 오케이. 지원 지원 끝. 답 나왔잖아요. 더 이상 볼 거 없어요. 여기서는 뭐 이런 건 알면 좋지만 어 청소년 회복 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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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지 지원 끝. 공부가 할 게 없어요. 이제 참고적으로 좀 좀 더 하면요. 꿈 드림이다. 뭐 복잡하잖아요. 근데 이것도 다 할 거 없어요. 학교 밖, 학교 밖에서 이루어지는 거는 꿈 드림. 학교 밖 나오면 답이 꿈 드림이에요. 그 다음에 청소년 비행 청소년 예방교육 하면 꿈 키움. 예방교육은 꿈 키움. 학교 밖 나오면 꿈 드림 끝. 더 갈 것, 읽어볼 것도 없어요. 그냥 아, 비행 청소년 예방교육 꿈키움센터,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꿈드림센터, 학교 밖 드림, 비행 청소년 예방교육 꿈키움. 이것만 딱 X만 쪽쪽 여러분들이 빨아드시면 됩니다. 청소년 희망센터 희망을 주는 거, 청소년 특화시설 특화시설 하는 거, 뭐 특정 목적을 위해서 전문적인 시설, 뭐 예를 들면 뭐, 뭐 진로 교육, 진로 캠프라든지 무슨 뭐 이 뭐 특기 활동이라든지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이런 것들은 시험에 안 나옵니다. 나오면 뭐 요런 거나 나오지 이런 것들은 뭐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십팔 번 갑니다. 텝스콧 이런 거 외우지 말라겠죠. 시가 다 써있지 않습니까? 디지털 혁명. 아, 디지털 혁명, 컴퓨터 잘하는 세대가 뭐냐? N세대다. 오케이. 디지털 혁명, 인터넷 잘 쓰는 거 N세대다. 근데 인터넷 쓰는 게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아이티 기술 Y세대, 컴퓨터 사용 C세대, 뭐 이런 거 다 이게 헷갈리거든요. 그러니까 포인트만 잡으면 돼. 포인트만. 문제가 나오면 똑같이 나오거든요. 텝스콧 또는 디지털 혁명 요 두 글자 나오면 N세대다. 이렇게 포인트만 잡으세요. 오케이. 텝스콧 N세대, 디지털 혁명 N세대, 찌찌뽕. 그 다음에 나오는 건 X세대는 뭐 쭉 나오는데 뭐 이 맞벌이 부부 또는 이혼 별거 부부의 이, 이 자녀들은 가정에 대해서 반발심도 있고 또 반면에 동경심도 있더라. 이렇게 양가 감정을 갖고 있더라 라고 하는 걸 X세대, 맞벌이 부부 또 뭐 이혼 또는 별거 부부의 자녀들의 그 심리 상태 나오면 X세대. 전후 베이비붐, 베이비붐 시대, 뭐 나이가 지금 뭐 오십 대 뭐 중후반이겠죠. 그러니까 전후 베이비붐 세대가 나오면 Y세대.
또 초고속 통신망 C세대. 열정과 잠재력을 바탕으로 피 터지게 싸운다 P세대. 이렇게 열정, 잠재력, 피 터지게 P세대. 초고속 C세대. 전후 베이비붐 세대 Y세대. 또 맞벌이 부부, 이혼 별거 가정 X세대. 뭐 이렇게 포인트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이 공통적으로 설명하는 학자는 나왔습니다. 학교와 계급 재생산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누가? 윌리스가. 그래서 학교 계급 재생산. 뭐 예를 들면요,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이제 심리 측정 평가에서 표준 등급 있지 않습니까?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이게 등급 나누는 거죠. 이 계급 서열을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계급 서열로 나누다가 학교를 안 다니면 어디 가요? 공장 가서 또 알바하고 일하고 이렇게 막노동을 한다. 이런 계급주의가 이루어진다. 이런 얘기를 이제 윌리스라는 사람이 학교와 계급 재생산이라는 책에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학교 계급주의, 계급 나오면 윌리스다. 그래서 딱 포인트만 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뭐 계급, 노동 계급, 학교 계급, 윌리스 끝. 이렇게 포인트만 딱딱 짚고 넘어가야지 이런 내용들 다 외우니까 여러분들이 골치가 아픈 거예요. 이렇게 공부하면요, 삼 일도 안 걸려요. 저 같으면 하루면 다 뜨겠네요. 윌리스 계급 끝. 얼마나 쉬워요. 할 게 없어요, 공부를. 다음에 공통으로 설명하는 여성가족부의 청소년 정책 사업은 나왔네요. 청소년과 자격 경험을 갖춘 청소년 상담 전문가가 그들과 지속적으로 관계를 형성한다. 지속적으로 관계를 형성하는 뭐라고요? 지속적으로. 동반자죠. 그대는 나의 동반자. 청소년 동반자. 어, 얼마나 쉬워요. 지속적으로 관계를 형성하는 지원하는 거다. 청소년 동반자 끝. 얘들은 몰라도 돼요. 코로나 시키 그냥 통과해요. 이런 거 분석하니까 지네처럼 맨날 골치 아픈 거 아니에요. 근데 교수님 이것도 시험에 나올 때 있는데요. 그러면 그때 가서 그 문제 가서 해결하면 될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서는 그냥 아 지속적으로 오 동반자네. 어, 그대는 나는 그대는 나의 동반자. 청소년 동반자 끝. 삼십일 번 갑니다. 열광적으로 추종한다. 뭐 열광, 요즘 가장 열광적으로 추종하는 게 뭐예요? 트로트예요. 미스트롯, 미스터 트롯. 그래서 막, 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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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임영웅인가? 임영웅 너무 좋아요! 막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요즘은 이제 청소년들이 아니라 이제 아줌마들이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줌마. 옛날에는 이제 청소년들이 막 서태지와 아이들 뭐, 저 때는 그랬습니다. 막 이렇게 연예인들 막, 막 좋아해서 막 따라다니는 거. 팬덤 문화, 팬덤 문화. 팬덤 문화다.
삼십이 번 갑니다. 프랭클린과 프리먼 이런 거 절대로 외우지 말라겠죠. 프랭클린, 프리먼의 분류한 가정에서의 아동과 청소년의 권리 유형 지가 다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외우느라고 청소년 상담사가 어려워. 보통 인터넷 보면 청소년 상담 너무 어려워요, 공부할 양이 많아요, 이런 거 질문 많이 오거든요. 그거는 전형적으로 가르치는 사람들이 학, 학문적으로 가르쳐서 그래요. 이런 거 외우라 가고 스펠링 외우라 가고 이것들이 이런 권리 유형하고 권리 유형 백 장 다 외우라 가고, 이거 막말로 지도 못 외워요. 이거 외울 필요도 없고 이거 외워서 뭐 할 거예요. 답만 맞추면 되는데. 그래서 해당되지 않는 것은 첨부권이 아니다. 뭐 복지권, 보호권, 성인권, 부모의 이건 뭐냐, 푸자 들어간 놈이 만들었구나. 어. 첨부권은 안 만들었다. 첨부권은 누가 만들었? 콜스라는 사람이 만들었어요. 콜스. 그래서 첨부권은 콜스의 주장이다. 이렇게 한 꼭지 빡 잡으세요. 첨부권은 누구라고요? 콜스다. 이렇게 푸푸가 맞는 건 아니다. 이렇게 해서 푸푸 스프나 먹자. 삼십삼 번 갑니다. 청소년 기본법상 다음에 가로에 들어갈 것. 청소년 기본 인권은 청소년 활동, 청소년 복지, 청소년 보호다. 오케이. 활동, 복지, 보호 끝. 삼십사 번 넘어갑니다. 프로이트의 심리성적 발달 단계 중 사춘기 이후에 청소년에 해당하는 특성으로 옳은 것은, 이건 우리가 이제 발달 심리나 또는 상담 이론이나 학습 이론이나 다 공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상식적인 내용입니다. 사춘기 이후 이성의 눈을 뜨겠죠. 이성에 대해서 성적 관심이 커진다. 뭐 상식 아니에요. 볼 것도 없습니다. 삼십오 번 갑니다. 피아제 인지발달 이론. 이것도 뭐 우리가 발달 이론에서 많이 접했죠. 발달 이론, 형식적 조작기, 피아제의 발달 이론. 그래서 감각 운동기, 전 조작기, 구체적 조작기, 형식적 조작기. 형식적 조작기가 가장 마무리 단계죠. 그래서 추상적 개념, 사고 과정의 깊은 뭐 사고 능력 뭐 쭉 나오는데, 직관적 능력은요, 깊은 사고가 아니에요. 그냥 직관이지. 이건 전 조작기에 해당한다. 그래서 전 조작기, 직관적 사고, 전 조작기 끝. 삼십육 번 길리건의 도덕성 발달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길리건. 길리건 나오면요, 무조건 배려의 배려. 남자는 정의, 여자는 배려, 배려, 배려의 도덕성. 길리건, 배려, 찌찌뽕. 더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관심과 배려 나왔네. 배려 나오면 길리건이다. 배려, 길리건. 그래서 여러분 포인트 잡으시고요. 삼십칠 번 갑니다. 엘킨드가 제시한 청소년의 자아중심적 특성. 지가 써있잖아요. 엘킨드, 자아중심적. 자아중심적 어떻게 생겼냐. 보통 청소년기는요, 자기 환상했어요. 자기 환상. 이거를 우리가 엘킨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상상의 청중, 개인의 우화예요. 어, 사람들이 나만 쳐다봐. 그래서 막 뭐 예를 들면 화장 이쁘게 걸음대도 옷 입고 막, 막 이렇게 걷잖아요. 아, 한 명도 안 쳐다보는데 이런 뭐, 아, 나, 사람들이 날 쳐다봐. 어, 내가 이렇게 이쁜가 봐. 막 이런, 이런 상상의 청중이 있다 그래요. 쳐다보지도 않는데 사람들 지나가면 오, 저 사람 나만 쳐다봐. 이쁜 건 알아갖고 막 이렇게 이런 것들은 또 어우, 저 사람 나만 쳐다봐. 멋진 건 알아갖고 뭐 이런 건 이런 상상을 한단 말이에요. 사실은 쳐다보지도 않는데. 또 개인적으로야. 나는 특별해. 나는 독특해. 니들은 날 몰라. 내가 얼마나 나는 개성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개인적 우화의 느낌들이 있다 이겁니다. 이 우화를 이제 청년이, 청년기, 성인이 가면서 이제 깨지겠죠. 그래서 정답 체크하면 나의 독특성들은 어른들은 이해 못해. 이렇게 자기 스스로 우화, 어떻게 우상화를 시킨다 이겁니다. 개성화 시킨다 이겁니다. 삼십팔 번 갑니다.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발달 단계 중 청소년기 정체감 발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예요. 청소년기의 절체, 이거 뭐 엄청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근면성, 근면성, 근면성 대 열등감이다. 뭐 뒤에서 나오죠. 근면. 요거는요, 프로이드의 잠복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즉 학교 다닐 때, 학교 다닐 때 얘기해요. 학교. 초딩 때. 초딩 때 학교 다니면서 학교 열심히 다니고 숙제 잘하고 공부 잘하면 근면성, 공부 못하면 열등성. 이렇게 해서 이건 학령기, 초딩 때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게 초기 아동기, 자율성 대 수치감, 학문기죠. 그래서 프로이드의 만약에 대소변을 부모님이 잘 이렇게 어? 오줌 싸면 치워주고 똥 싸면 치워주고 기저귀 빨리 갈아주고 이럴 때는 아, 행복한데 이게 똥을 싸는데 안 치워준다. 이건 수치감을 느낀다. 이런 거고요. 어, 요것도 시험에 나올 때 있습니다. 신뢰감 대 불신감, 구강기. 엄마가 우유를 배고픈데 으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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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를 딱 주면 아, 신뢰감이 있고 우유 안 주면 엄마에 대한 불신감이 생기고 이런 내용입니다. 뭐, 긴지 아닌지 몰라요. 프로이드가 얘기한 거니까. 청소년기, 자아정체감. 정체감은 아이덴티티, 안정감이에요. 청소년기, 안정감이 있다가 또 역할이 혼미해요. 안정감이 없어요. 왔다 갔다 해요. 어? 막 미친 피가 돌아서. 그래서 정상적인 피, 미친 피가 돈다. 언제? 청소년기. 그래서 질풍노도의 시기를 청소년기라고 하죠. 성인기, 열심히 일한다. 생산성. 열심히 일 못하면 침체성. 노년기, 자아통합. 그래서 자아통합이고.
안 되면 절망스럽고 뭐 이런 내용들 포인트 잡으면 이 에릭슨 발달은 어느 과목에서도 항상 나오는 얘기이기 때문에요. 포인트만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자, 공부하실 때 이렇게 근면성 하면 오케이 초딩 때 이렇게 또 청소년기 어 자아정체감 역할 혼미 혼란한 혼란한 시기 뭐 이렇게 포인트만 딱딱 짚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청소년기 진로 선택 및 진로 발달에 설명한 학자와 그 내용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니은 디귿이네요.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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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슬로우의 욕구 위계 이론을 기반으로 직업적 흥미를 개발한 사람이 로거든요. 이 직업적 흥미는 생애 초기 부모와의 관계에서 형성된다라고 해서 부모와의 관계 나오면 로. 진로 자기 개념의 발달과 진로의식 성숙이 전생애를 통해서 진행된다. 그렇죠. 진로에 대한 자기 개념, 성, 탐학, 유세, 성장기, 탐색기, 확립기, 유지기, 쇠퇴기의 오 단계를 거치면서 자기 개념의 발달에 따라서 진로 성숙도가 변한다. 어, 나왔습니다. 이제 뭐 심심하면 한번 기역 리을 해볼까요? 기역 리을은 그러니까 제가 보충 설명을 해드리는 거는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볼 거 없습니다. 코로나 시기 하면 안 나오는 거고요. 긴즈버그가 현실에서 실제 직업 선택을 하기 전에 가치, 능력, 흥미순으로 시험적인 직업 선택 과정을 진행했다. 긴즈버그, 긴 햄버거를 처먹었다. 어떻게 처먹었다? 환장하게 처먹었다. 환잠현. 그래서 환상기, 잠정기, 현실기인데요. 이 잠정기, 잠정기의 하위 단계는 흥능가전이다. 그래서 흥미기, 능력기, 가치기, 전환기 이 네 단계로 이루어진다. 흥능가전, 가치, 능력, 흥미순이 아니라 흥능가전이다. 이렇게 포인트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홀, 홀랜드죠, 홀랜드. 홀랜드의 생애 역할 여섯 개의 흥미 유형을 생애 역할에 따른, 생애 역할이 아니라 뭐예요? 직업적 성격의 특성에 따라서 어, 현탐의 사진관, 리아색으로 분류했다. 생애 역할이 아니라 성격 유형에 따라서 분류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십 번 가보시죠. 청소년이 또래 집단과 유사한 언어 표현, 행동, 옷차림 등 하는 현상과 관련이 없는 것. 그렇죠. 따라쟁이죠. 동조, 사회적 비교, 서로 청소년들이 같은 옷 입고 같은 화장품 하지 않습니까? 이런 거. 주지와 주지는 주지 어디 나와요? 프로이드의 방어기제. 어, 불안과 갈등을 지적 욕구로 해소하는 거. 이 주지와 지적 욕구, 주지, 지적 욕구로 해소하는 거. 이런 건 뭐 설명하기도 참 민망해요. 너무 쉬워서. 사십일 번 갑니다.
브론펜 브레너의 생태학적 모델에서 청소년 환경체계의 예가 옳은 것은, 제가 오티 때도 설명드렸죠. 이런 거 절대 외우지 말라고요. 제가 다 써있다고요. 정답만 체크하면 됩니다. 외체계, 외체계라고도 하고 외부체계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여성, 가족부 이런 환경적 요인은 외체계다. 조금 더 요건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요. 아, 간단합니다. 외체계, 외부체계, 부모의 직장, 또 사회적 관계망, 이런 환경적 요인. 그래서 사회적 관계망이 여성가족부겠죠. 뭐 이런 환경적, 외부 환경적 요인을 외체계라고 한다. 거시체계는요, 거대체계라고 합니다. 이데올로기, 즉 뭐 부모의 양육관, 청소년들의 가치관, 이런 것들은 거시체계, 거대체계라고 하고요. 미시체계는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를 미시체계, 가장 작은 거죠. 중간체계는요, 가족과 학교 간의 관계. 그래서 가족과 학교는 중간, 부모와 자녀는 미시, 또 이데올로기, 가치관들은 거시, 거대체계. 근데 외체계가 시험에 가장 잘 나옵니다. 그래서 가끔 나올 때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사십이 번 갑니다. 바움린드가 제시한 부모 유형과 청소년의 특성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근데 이런 거 공부할 때 바움린드가 제시한 청소년의 자아상 한 두 장 정도 쭉 외우니까 공부가 어려운 거예요. 포인트를 잡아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 우리 청중매에서 강의 들은 여러분들은 복받은 분들이에요. 지금 여러분들 아닌 사람들은요, 다 이런 거 외워요. 이런 거. 바움린드, 바움린드. 어우, 학자가 아니에요. 바움린드, 바움린드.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하겠죠. 이거 왜 외워요? 쓸데없이. 이런 것만 안 외워도 몇 달 먹고 들어가요. 너무 여러분들 행복하지 않습니까? 와, 공부 진짜 정, 정말 쉬운데 이거. 야, 그동안 내가 이거 이런 분들 계실 겁니다. 만약에 우리 카페를 지금 이제 들으신 분들은 한 육 개월 공부한 분, 그동안 내가 그동안 육 개월 동안 헛짓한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 드는 분들 많을 겁니다. 바르게 영등, 권위, 권위적이다. 그래서 권위적이라는 말은 좋은 거, 권위. 사람이 권위가 있어야 돼. 사람이 품위가 있어야 돼. 그래서 권위하면 뭔가 막 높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권위를 그냥 아, 저 사람 참 품이 있어. 이게 권위예요. 어. 권위 있는 부모님 좋지 않습니까? 품위 있는 부모님 좋지 않습니까? 어, 얘들아 밥 먹자. 아, 오늘 날씨 좋다. 얼마나 좋아요. 근데 얘하고 반대가 뭐냐면 권위주의적이에요. 권위주의적은 갑질하는 거예요. 갑질. 밥 먹어!
이 자식들이 말이야. 내 말 안 들어? 이게 권위주의적이에요. 권위주의적은 갑질, 권위적은 품위적, 인격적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인격적인 자녀는 뭐예요? 당연히 독립적 자녀다. 자아가 건강한 독립적이다. 그래서 정답이 뭐예요? 어. 아, 여기서는 바르게 연결된 것인가? 그렇죠. 권위적, 독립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쭉 네 가지 역 나왔지만 권위 있는 부모, 어, 좋은 부모, 권위주의적 부모, 나쁜 부모, 허용적인 부모. 여기는요, 요구사항대로 다 들어줘요. 그러면 자녀가 너무 또 무책임해져요. 방임적인 부모, 그냥 내비 방치하는 거. 이런, 이런 것들은 뭐 시험, 시험에 잘 안 나와요. 권위주의적이냐, 권위 있는 부모냐, 뭐 요 두 가지가 시험에 잘 나옵니다. 사십삼 번 갑니다. 청소년 기본법상 청소년 정책위원회 주요 기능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청소년 정책위원회입니다. 포인트가 청소년 정책위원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모두 해당된다. 우리 청소년 상담사 시험 문제는요, 지문이 길어요. 이렇게 보기가. 근데 대부분이 모두 해당된다가 의외로 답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모른다 그러면 찍을 때는요, 그냥 모두 해당된다 찍으세요. 이런 문제 나오면 혹시 이제 이 문제는 나오면 똑같이 나와요. 만약에 안 나와, 다른 문제가 나오는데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그냥 모두 해당된다 찍으세요. 어차피 찍을 것 같으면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모두 해당된다가 많습니다. 이것도 공부하는 팁이에요. 그래서 청소년위원회 나오면, 아, 청소년 정책위원회 나오면 다 모두 해당된다. 이런 내용은 몰라도 돼요. 조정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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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정한다. 아, 다 조정하는구나. 모두 다 끝. 사십사 번 갑니다. 뒤르깽! 어, 이름도 참 희한하네. 뒤르깽. 얘는 뒤로 깽 했나 봐요. 제시한 자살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아, 뒤르깽은 모방은 안 했다. 모방적 자살은 아니다. 한 줄만 딱 외웠어요. 거꾸로 이타적, 이기적, 아노미적 이런 거 외우면 안 돼요. 왜? 대부분 시험에 옳지 않은 거 나오거든요. 그래야 문제를 만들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한번 출제자라고 생각해 보세요. 옳은 것은 나오면 어디서 어떻게 문제를 만들어요? 이렇게 많은데 옳지 않은 거예요. 옳지 않은 거 모방은 아니다. 끝. 뒤르깽은 모방은 안 했다. 왜? 뒤로 깨져갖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십오 번 갑니다. 청소년 이제 전형적인 공부 유형 잘못하는 사람들이 뒤르깽 쓰고 자살의 종류 쓰고 일 번 이타적 자살, 이 번 이기적 자살, 삼 번 숙명론적 자살, 사 번 숙명론 일 번 이타적 자살, 숙명론 자살, 점심 먹고 또 일 번 뒤르깽 누구지? 뒤르깽이지? 아, 앞으로 깽이야? 뒤르깽인가? 뒤르깽, 자살의 종류, 숙명적 자살, 이타적 자살 이런 거 외우니까 헛발질하는 거예요.
옳지 않은 거 물어보는데 왜 옳은 걸 외워요? 옳지 않은 거 모방적 자세는 아니다. 한 줄이면 끝이지. 공부하는 방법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 시험 문제 객관식 시험이에요. 주관식으로 쓰라면 이렇게 외우겠죠. 만약에 드루킹이 제시한 자살의 종류 다섯 가지를 쓰시오. 그러면 이렇게 외워야겠지만 우리 시험은 객관식 시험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외우지 말고 아닌 걸 외우라 이겁니다. 여러분 전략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믿음 천국 푸신족. 이게 안 되는 분은 성격 고쳐야 됩니다. 성격 못 고치면 진짜 골병 들어요. 사십오 번 합니다. 청소년 쉼터에 대한 설명 또 이럴 거예요. 근데 저렇게 공부해서 되나요? 이렇게 공부해야 돼요. 이렇게 공부해야 합격입니다. 청소년 쉼터에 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옳은 거 고르면 기역 디귿이네요. 옳은 거니까 그냥 읽어보면 옳겠죠. 보호기간을 기준으로 단기 쉼터와 중장기. 단기가 있으면 뭐예요? 단기, 단기, 뭐 중장기, 또 뭐 금방 쉼터. 두 가지가 아니라 세 가지다. 중장기 쉼터의 보호기간은 이 년 이내며 이 회 최장, 일 회 최장 일 년이다. 이런 것들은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회, 일 회. 쉼터의 종류는 세 가지다. 그래서 단기, 일시, 금방 쉬는 거예요. 일시, 단기, 중장기. 일 회, 일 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십육 번 갑니다. 비행에 관한 설명으로 주장한 학자는 뭐 아노미. 아노미적, 아노미는 막 혼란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막, 아, 나 지금 막 정신이 아노미 상태야. 이건 뭐냐면 막 너무 복잡해서 멘탈이 붕괴된 걸 아노미 현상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아노미 나오면 그냥 머튼이에요. 머튼. 아노미 나오면 그냥 머튼, 버튼 누르세요. 아노미 버튼, 버튼이든 머튼이든 그냥 아, 아노미 나왔다, 머튼, 끝. 더 가면 안 됩니다. 사십칠 번 갑니다. 청소년 복지지원법상 청소년 복지시설 또는 청소년 복지지원관에 해당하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니, 디귿, 리을. 기역, 디귿, 리을. 청소년 복지시설 또는 청소년 복지지원기관이에요. 공동생활가정은 그냥 공동으로 생활하는 겁니다. 척 봐도 아니겠죠. 니은 빼면 답이 이거죠. 너무 쉽지 않나요? 사십팔 번 갑니다. 정기 임시회의를 통한 청소년 관련 정책의 모니터링, 청소년 의견 제안, 뭐 어쩌고 저쩌고 나왔는데 여성가족부예요. 여기서 포인트는 여성가족부예요. 여성가족부에서 진행하는 것은 청소년 참여위원회다. 요것만 째째뽕 시키세요.
이, 이, 이걸 찌찌뽕 못 시키면 이거, 이 문제 나오면 또 틀려요. 맥락을 모르니까 맨날 보고 또 틀리고. 포인트를 딱 잡아야 돼요. 찌찌뽕을 시켜야 돼요. 문제와 답을. 아, 여성가족부가 주관했다. 회의하는 거 청소년 참여위원회. 거꾸로 청소년 참여위원회의 주체는 누구입니까? 여성가족부 장관이겠죠. 대장은. 그래서 청소년 참여위원회 여성가족부 찌찌봉. 이것만 포인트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십구 엑기스를 빼내야 돼요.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상 가해 학생에 대한 조치로 옳지 않은 것은 일시보호. 일시보호하는 것은 가해 학생이 아니라 피해 학생에 대한 대책입니다. 일시보호는 피해 학생에 대한 대책이다. 한 꼭지 팍 잡으시고 이제 오십 번 문제 갑니다. 맞자와 사이크스. 아, 이름도 아주 세네요. 어, 맞짱 뜨는 사이코. 맞자와 사이크스. 이렇게 보죠. 맞자 사이크스. 맞짱 뜨는 사이코. 맞짱 뜨는 사이코 뭐예요? 맞짱 뜨는 사이코. 조폭이 조폭. 학교 조폭이란 말이에요. 학교 조폭. 이 조폭들의 유형이라면 가해. 지가 때려놓고 안 때렸다고 지랄하는 거. 책임의 부정. 지가 때려놓고 책임 안 지는 거 지랄하는 거. 피해자의 부정. 쟤는 맞을만해. 이렇게 때려놓고 지랄하는 거. 높은 충성심의 호소. 조폭들. 대장님 제가 때렸습니다. 비난자의 부정. 부정이 아니라 비난자의 비난입니다. 이 새끼 조폭 이 새끼들 니들 그러면 어디다 대고 욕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비난자를 또 비난하는 거예요. 그래서 맞짱 뜨는 사이코. 맞자와 사이크스에 비행하는 중화기술 유형. 옳지 않은 건 비난자의 부정이 아니라 비난자의 비난이다. 뭐 이렇게 해서 또 이 교시 선택 과목 청소년 이해론 공부했습니다. 공부해보시니까 와, 공부 이거 재밌는데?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자, 저는 두 번째 과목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